오케이, 레이저 깔끔하게 지우개로 지워버리기. 안녕하세요, 모겜티비입니다. 지난번에 랜덤다이스 노전설로 오천 점까지 올라간 영상을 보여줬는데요. 이번에는 십이 클래스까지 올라올 수 있는 최강 덱을 완성해서 가져왔습니다. 점수가 원래는 더 높았는데 연승을 보여드리기 위해 점수를 조금 낮춰놓은 상태고요. 진짜 웬만해선 거의 진 적이 없기 때문에 나름 최강 덱이라고 감히 말해봤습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강 덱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저는 이 덱으로 최근에 유행하는 모든 덱을 거의 다 이겼고요. 일만 점이 넘는 십사 클래스까지 모두 이겨버렸기 때문에 기대해도 좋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연승으로 십이 클래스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줄게요. 슝! 자, 첫 번째 경기의 보스는 아, 사일런스 나왔고요. 지금 상대편 덱 보면 아, 뭐야, 달이잖아. 아, 지금 달과 지금 보니까 태풍이 있어요. 요즘에 참 많이 유행하는 덱 중 하나잖아요. 태풍과 달 덱으로 지금 클래스를 올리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들었는데 거기에다가 성장까지 있거든요. 오, 지금 레벨은 상대가 십이긴 하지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제가 지금 가져온 덱이 나름 최강 덱이기 때문에 제가 꼭 반드시 이기도록 하겠고요. 지금 보면 제가 사용하는 덱이 개조된 전기주사위랑 레이저, 그 다음에 쇠주사위, 그 다음에 조커 성장인데요. 다른 덱 조합들도 있겠지만 제가 지금 현재 태풍이 없어요. 그래서 가능하면 좀 데미지를 많이 주는 쪽으로 해서 구성을 해봤거든요. 그랬더니 지금처럼 제가 갖고 있는 주사위에 최강 덱이 완성이 된 거예요. 이 덱이 가장 좋은 게 뭐냐면 그냥 나오는 대로 편하게 하면 됩니다. 뭐 특별하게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성장과 조커가 있으면 같이 그냥 묶어서 성장으로 만들어주면 되고요. 개조된 전기주사위랑 레이저랑 쇠가 모두 데미지가 어느 정도 다 있기 때문에 로테이션으로 돌아가면서 충분히 밀리지 않고 갈 수가 있어요. 그거는 한번 영상으로 계속 지켜보면 알 거고요. 어우, 생각 외로 지금 성장이 좀 잘 나와주고 있어서 주사위가 지금 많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지금 상대편도 만만치 않네요. 지금 태풍이 지금 삼성짜리가 여러 개가 지금 생기면서 데미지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서로 만만치 않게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첫 번째 보스 나왔고요. 야, 여기에서 조커가 나오냐?
아, 지금 큰일났다. 지금 육성 나왔는데 조커가 나와버렸어. 야, 네 번째 지금 나온 것도 지금, 아, 또 조커고. 야, 그래도 지금 현재 쇠주사위가 초반에 좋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커버는 될 거예요. 그리고 개조된 주사위가 지금 오성까지도 나왔거든요. 아주 좋습니다. 아주 괜찮고요. 앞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뭐 특별하게 관리할 거 없이 그냥 내 거만 보고 해도 돼요. 내 거만 보고 해도 되기 때문에 아주 쉽게 할 수가 있는데, 요게 약간 주의점은 조커를 어떻게 조합을 해서 활용하느냐가 컨트롤에 약간 차이점이 있을 거거든요. 그 부분은 저랑 똑같은 덱을 사용할 경우라면 사용하면서 조금씩 익혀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오케이, 또 성장 나왔고, 오, 또 성장 성장. 아우, 성장 계속 잘 나오고 있고, 지금 여섯 개, 아, 요 여섯 개 육성짜리 주사위가 레이저나 개조된 전기 주사위로 딱 올라왔다면 참 좋았을 텐데. 아, 또 조커. 조커로 레이저. 레이저가 원래 처음에는 제가 진짜 한동안 안 썼거든요. 근데 와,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. 그냥 레이저가 지우개처럼 그냥 쫙쫙 지워주면서 이어내고 있고요. 지금 상대편을 잠깐 보면 저 같은 경우에 거의 밀리진 않고 있는데 상대편은 슬슬 밀리기 시작하고 있어요. 달과 태풍의 조합이 있더라도 지금 저의 그 전설 아닌 요 덱 구성이 더 앞서가고 있다라는 거, 요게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물론 주사위가 좀 높게 잘 나온 것도 있긴 해요. <laughs> 자, 두 번째 보스 스네이크 나왔습니다. 스네이크도 뭐 어렵지 않은 보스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, 와, 지금 상대편 그냥 녹여버렸어. 역시 태풍 인정합니다. 자, 이렇게 한 번씩 섞어주면서 성장이 나오면 주사위를 올리기가 더 좋고요. 자, 아, 여기서 일짜리가 나오면 어떡하냐, 조커. 자, 오, 상대편도 지금 달이 활성화가 되면서 오, 공격 속도가 무지 빨라졌거든요. 좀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아, 나도 좀 밀리려나? 지금 연승하기 위해 첫 판인데 지금 첫 판부터 태양과 달 조합이 지금 잡혀가지고 살짝 지금 후반전 갈수록 솔직히 좀 밀리거든요. 아, 너무 후반전 가면 좀 어려울 수는 있긴 한데, 자, 끝까지 운에 맡겨서 잘 가보겠습니다. 지금 레이저, 자, 레이저가 지금 열심히 잘 활동해주고 있고요. 오케이. 성장. 아, 저 육성짜리를 좀 어떻게 좀 해줘야 되는데, 야, 저거 어떻게 안 되나?
지금 자칫하면 좀 밀리기 때문에 오케이. 지금 상대편이 지금 밀리고 있잖아요. 요 정도라면 크게 변화 없이 유지만 해줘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좀 기다려 볼게요. 지금 보스 나오기 전까지 지금 육 초, 오 초 남았고. 야, 여기에서 진짜 어떻게 주사위가 바뀔지 요거 중요합니다. 요거 중요해. 자, 오케이. 지금 쇠주사위 많이 나왔기 때문에 쇠주사위가 보스 잡기 좋아요. 저 조커만 아, 좀 할 수 있는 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자, 한 번 더 바뀌었고, 오케이. 이렇게 쇠주사위 덕분에 잘 잡았습니다. 지금 상대편 꼬였고, 오케이. 나이스. 아우, 사일런스. 사일런스에서 지금 현재 성장이 좀 많았기 때문에 요거 내가 하고 싶은 방향으로 가기 좋거든요. 성장하고 쇠주사위 먹고, 오케이. 레이저. 지금 성장 오 성짜리 다섯 개예요. 지금 여섯 개짜리로 변할 때 어떻게 성장이 잘 될지. 아, 성장 하나 나왔고, 오케이. 레이저 나왔고, 마지막 하나는 과연, 아, 개조된 전기. 좋아. 아, 요 조합, 개조된 전기랑 레이저가 이렇게 잘 조합되면 오케이. 자, 첫 번째 경기 태양과 달을 이기면서 첫 승을 했습니다. 살짝 긴장했는데 어, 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다행히도 이겼고요. 자, 그럼 이어서 두 번째 경기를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의 첫 보스는 사일런스가 나왔고요. 지금 상대편 보면 어, 원소네. 원소가 일성일 때는 크게 좋은 줄 모르는데 이게 육성까지 막 올라가서 데미지 레벨까지 올려주면 진짜 무섭더라고요. 하지만 저거는 후반전 덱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충분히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자, 제가 앞서 설명해 준 것처럼 제가 사용하고 있는 요 나름 <laughs> 나름 최강 덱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신경을 쓰지 않고 그냥 흐름에 따라서 내 마음대로 그냥 조절만 하면 되기 때문에 승리하기가 가장 쉬웠거든요. 제가 요 덱을 완성하고 나서 진짜 뿌듯했어요. 요번 경기는 어떻게 이어질지 끝까지 한번 잘 봐주시고요. 자, 조커 두 개가 있는데 한 개랑 두 개, 요 조커를 성장이 나올 때 쓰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성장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, 뭐 지금 봤을 때는 지금 상대편이 먼저 많이 밀리고 있기 때문에 뭐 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오케이. 자, 성장이 쭈루룩 나와줬고요. 저도 처음에는 예상을 못했는데 이 개조된 전기주사위와 레이저 주사위하고 쇠주사위 요 세 개의 조합이 와, 이렇게 초반부터 중후반까지 깔끔하게 이끌어갈 줄은 몰랐어요. 야, 성장 잘 나왔다. 아주 마음에 드는 덱이고요. 자, 어떤 주사위가 나와도 전혀 무섭지 않은, 오케이, 요거지. 어떤 주사위가 나와도 무섭지도 않고 조합이 망칠 일도 거의 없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덱 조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첫 번째 보스 나왔고요. 자, 사일런스 같은 경우에는 뭐 두 개씩 묶기 때문에 다 묶이기 전에 잡기만 하면 돼요. 뭐 특히 뭐 초반에 나올 때는 어렵지 않게 잡기 때문에 무섭진 않은 보스 중 하나입니다. 아, 두 번째도 사일런스. 지금 상대의 상황을 보면 오, 개조된 전기주사위가 오 성까지 올라가 있는데 저게 좀 무섭기는 하거든요. 하지만 그래도 지금 개조된 전기주사위와 레이저의 믹스가 지금 잘 어우러지고 있기 때문에 크게 밀리지 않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상대편 같은 경우에는 주사위 레벨을 이, 삼 이렇게 막 올렸잖아요. 저는 지금 하나도 올리지 않은 상태에서 밀리지 않고 있거든요. 야, 이것만 봐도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 마음대로 그냥 섞어만 주면 돼요. 급하지만 않게 그냥 천천히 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뭐 크게 무리 없을 것 같고요. 이번 판 밀린다 하면 그냥 레벨업 시켜주면 됩니다. 자, 지금 상대편 지금 반 이상 넘어갔기 때문에 야, 이제 밀어붙이기 가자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첫 번째 칸도 전혀 넘어가지 않는 상태이고요. 지금 에스피는 넉넉합니다. 뭐 이대로 그냥 가만히 놔둬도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그런 상태고요. 자, 두 번째 경기는 이렇게 역시 깔끔하게 이겼습니다. 어우, 성장덱 후반전 가면 좀 무섭기는 하지만 그래도 모겜티비의 최강덱. 자, 이 승, 이렇게 이 승을 했습니다. 역시 나름 최강덱 괜찮았고요.
자, 세 번째 경기는 어우, 스네이크, 보스 스네이크고요. 아, 상대 덱이 하, 진짜 싫어하는 암살 덱. 많은 사람들이 지금 암살 덱을 좀 싫어한다고들 하더라고요. 요 십삼 클래스까지 올라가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덱이라고 들었는데, 그래도 제가 가져온 요 덱으로 거의 대부분 깔끔하게 이겨줬거든요. 이번에도 이길 수 있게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. 시작하자마자 암살로 저의 주사위를 없앴기 때문에 저는 안 만들 거예요. 당분간, <laughs> 당분간 안 만들 거예요. 안 만들고 조금 기다렸다가 살짝 밀린다 싶으면 이렇게 만들고, 어우, 상대편 지금 태풍, 왜 오늘을 이렇게 태풍을 많이 가져오지? 자, 난 없는데. 일단은 뭐 크게 밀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뭐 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잠깐 성장을 하면서 조금 살짝 밀리고, 아, 이거 암살. 어, 뭐야. 아, 내 성장. 또 성장 나왔고. 괜찮아. 자, 급할 필요 없어. 진정해. 진정하고. 잠깐, 잠깐. 야, 야, 중간 넘어갔다. 아, 빨리. 야, 성장, 성장. 오케이, 레이저. 깔끔하게 지우개로 지워버리기. 이거거든. 야, 삼성 레이저가 나오자마자 그냥 깔끔하게 정리를 해줬죠. 이만큼 특히나 초반에 요 레이저가 커버를 많이 해주거든요. 아주 좋습니다. 요즘에 애용하는 주사위 중 하나고요. 지금 조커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레이저 하나 더 추가를 해봤습니다. 남은 조커 하나는 아, 나중에 성장하면 참 좋을 것 같고, 밀리면 레이저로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보스 스네이크 나왔고요. 스네이크 뭐 깔끔하게 잡지 않을까? 쇠주사위가 있었으면 더 빨리 잡았을 텐데 지금 쇠주사위가 지금 일성짜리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아, 조금 늦네. 요렇게 보스 잡는 게 좀 힘들어서 제가 쇠주사위는 항상 갖고 다닙니다. 아주 든든. 오케이, 요렇게 성장 나왔고, 야, 요 레이저가 있으니까 뭐 밀리지가 않는다. 그냥 싹싹싹싹 지워주고, 지금 상대편도 어우, 만만치 않게 지금 가고 있거든요. 지금 조커도 있고 태풍의 성장까지 어우, 만만치 않아요.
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성짜리 지금 주사위들이 많거든요. 거기에 조커까지 삼성이기 때문에 밀리면 그냥 합쳐버리면 돼요. 그래서 전혀 긴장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자, 하나씩 하나씩 섞어주면서 주사위 레벨 올리기. 오케이, 성장. 아, 또 공격. 아, 또 공격. 오케이. 오, 성장 잘 나온다. 야, 왜 이렇게 자주 공격해? 레벨 올려주고 섞어버리기. 오케이. 여기서 성장이 이렇게 나와주면 완전 이득이죠. 자, 요 삼성 성장이 어떻게 변할지 요거 제대로 벗기면 그냥 끝나겠다. 어, 뭐 쇠주사위가 나와. 어, 그래도 지금 상대편 보니까 어, 많이 밀렸다. 나 그냥 혼자 놀았는데. 그냥 혼자 놀고 있으니까 이렇게 상대편 점점 점점 줄어서 끝나버리기. 야, 이렇게 삼 연승을 해가지고 지금 보니까 벌써 십이 클래스까지 올라올 점수거든요. 사십팔 트로피가 올라갔습니다. 자, 요렇게 올라가면 오케이. 이렇게 세 판 연승으로 십이 클래스까지 단숨에 올라오기 성공했습니다. 와, 어떤가요? 인정할 만한가요? <laughs> 오늘은 십이 클래스까지 올라오기 위한 요 최강 덱을 준비해 봤는데요. 공감이 됐을지 모르겠네요. 하지만 랜덤 다이스는 십이 클래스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앞으로도 모겜티비와 같이 즐겁게 랜덤 다이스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 뿅!